안녕하십니까? 어르신들의 100세 건강 주치의 이정우 박사입니다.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히는 상황을 떠올리면 정말 아찔하고 두렵습니다. 치매 또한 이러한 뇌 질환 중 하나로 임상 현장에서 볼 때 가장 마음이 무너지는 병입니다. 몸은 우리 곁에 있어도 평생 함께한 기억들이 점점 멀어져 가기 때문입니다. 대중가요 옥경이로 알려진 가수 태진아 씨의 아내 이옥경 여사님 역시 5년 넘게 치매를 앓고 계십니다. 남편인 태진아 씨가 정성스럽게 곁을 지키고 있지만 여사님이 남편을 못 알아보고 엄마라고 부를 때도 있다고 합니다. 밤에는 혹시라도 아내가 다칠까 봐 서로의 손목을 끈으로 묶고 잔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가슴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장면이 남의 일만은 아닙니다. 제 진료실에서도 평생을 함께한 남편에게 누구세요? 라고 묻는 아내분들, 그 모습을 보며 말없이 눈물을 훔치는 남편분들을 매일 만납니다. 이것이 바로 치매가 가진 가장 참혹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치매는 예방이 전부입니다. 발병하고 나면 대응이 너무 늦기 때문입니다. 요즘 어르신들이 건강 정보를 공부하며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박사님, 치매 예방하려면 어떻게 자야 합니까? 특히 유튜브에서 왼쪽으로 누워야 뇌 노폐물이 빠진다는 이야기를 보고 더 궁금해하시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절반만 맞는 내용이며 잘못 따라하면 오히려 뇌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습니까? 하고 놀라실 텐데요. 오늘 시대초월 건강 채널의 이 오디오북을 끝까지 들으시는 분들께 왜 무작정 옆으로 자는 습관이 목과 척추를 비틀어 뇌의 청소 통로까지 막아버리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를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왼쪽이나 오른쪽 같은 방향보다 훨씬 중요한 뇌로 가는 수도관을 시원하게 열어주는 핵심 비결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어르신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화면 아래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또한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100세 건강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모두 무료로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옆으로 자는 자세가 좋다고 알려졌음에도 잘못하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잠든 동안 뇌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뇌 청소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과정은 옆으로 누웠을 때 상대적으로 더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똑바로 눕거나 엎드린 자세보다 효율이 높다는 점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함정입니다. 옆으로 누울 때 베개의 높이가 지나치게 높거나 낮아 목이 꺾이거나 몸을 과하게 웅크리거나 다리를 불편하게 겹쳐 자게 되면 척추가 새우등처럼 비틀립니다.
이런 자세가 지속되면 밤새도록 목뼈와 등뼈가 S자로 휘어지고 뒤틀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뇌 노폐물을 씻어내는 중요한 통로가 바로 척추를 따라 흐르는데 척추가 뒤틀리면 이 물길이 막혀버립니다. 뇌 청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뿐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까지 방해되어 치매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 나도 잘못 자고 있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서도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을 자주 뵙습니다. 허리 협착 때문에 20년 넘게 옆으로 잤더니 어깨와 고관절이 모두 망가졌다고 눈물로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 역시 수십 년 동안 옆으로 자는 습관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어깨가 잘 올라가지 않아 병원에서 어깨 충돌증후군 진단을 받았다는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옆으로 자는 자세의 함정입니다. 편하다고 생각하며 수십 년을 그렇게 지냈지만 어느 순간 어깨와 골반이 서서히 손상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자는 자세만큼 중요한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매일 밤 누워서 쉬는 잠자리 환경입니다. 어르신들은 척추 건강을 위해 푹신한 침대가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단단한 바닥이 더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척추에 부담을 덜 주고 옆으로 잘 수 있는 진짜 방법은 무엇입니까? 잠자리는 어떻게 고르는 게 맞습니까? 하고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시대 초월 건강 이야기 끝부분에 목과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잘 수 있는 핵심 요령과 잠자리 선택의 비밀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자세나 잠자리보다 훨씬 더 근본적으로 확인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뇌가 지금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치매가 몇 년 안에 찾아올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 신호들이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본 경험을 바탕으로 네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혹시 나도 해당되나 한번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1. 냄새 변화. 한 할머님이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된장찌개 냄새만 맡아도 침이 고였는데 요즘은 아무 향도 잘 모르겠어요. 이처럼 비누향, 음식 냄새 등 익숙한 향을 잘 구별하지 못한다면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치매가 시작되기 약 5년 전부터 나타날 수 있는 초기 변화입니다. 2. 맛의 변화. 내가 만든 김치찌개가 왜 이렇게 싱겁지? 예전 맛이 하나도 안 나. 이처럼 음식 간을 잘 못 맞추거나 신맛 단맛 구별이 어려워지는 것도 치매가 오기 약 3년 전 나타날 수 있는 위험 신호입니다.
3. 걸음걸이 변화. 예전에는 자연스럽게 걷던 보폭이 최근 좁아지거나 발을 질질 끌거나 뒤뚱거리며 균형 잡기가 어렵다면 단순히 다리 힘이 약해진 문제로만 볼 수 없습니다. 뇌의 조정 능력이 저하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4. 말과 이해 기능의 저하. 보청기를 끼고 있어도 상대방 말이 잘 안 들리고 여러 사람이 동시에 이야기하면 머리가 복잡해지고 말뜻을 잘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도 위험 신호입니다. 이는 단순히 귀가 나빠진 것이 아니라 뇌의 이해 능력이 떨어진 징후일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모두 뇌 청소 통로가 막히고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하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즉, 잘못된 옆잠 자세로 뒤틀린 척추. 방금 말씀드린 조기 신호들, 이 모든 문제의 공통된 근본 원인은 뇌로 가는 수도관이 막혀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좋은 자세로 자고 스트레스 없이 하루를 보낸다 해도 뇌에 깨끗한 피와 산소를 전달하는 통로가 막혀 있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청소를 제대로 하려면 먼저 깨끗한 물이 흘러들어와야 하는데 수도관 자체가 녹슬고 막혀 있으면 청소가 진행될 수 없습니다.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핵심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 뇌로 피와 산소를 실어 나르는 유일한 길, 그것이 바로 목입니다. 오늘 저는 자는 방향이나 베개 높이보다 어쩌면 100배는 더 중요한 뇌로 가는 수도관인 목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진짜 방법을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려 합니다. 박사님, 먹기만 하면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어깨는 뻐근하고 소화도 안 되고 잠을 자도 개운함이 없어요. 진료실에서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병원에 가면 신경성일 것이라는 답만 듣는 경우도 흔합니다. 병원에 가면 나이 드셔서 그래요 라는 말만 듣고 돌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의학적으로 보면 이런 증상들의 상당 부분은 우리 몸의 자동 조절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생깁니다. 심장이 알아서 뛰고 음식을 먹으면 위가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해주는 그 중요한 장치가 균형을 잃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훌륭한 장치가 왜 고장이 날까요? 가장 큰 원인은 잘못된 자세입니다. 하루 종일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 TV를 보시고 고개를 숙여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밤에 잠 안 온다고 누워서 화면을 바라보는 습관들, 이런 자세가 골반을 틀어지게 만들고 머리를 지탱하는 목뼈는 일자목과 거북목으로 굳어지게 만듭니다. 여기가 제가 의사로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뇌는 심장에서 올라오는 피를 통해 에너지를 공급받습니다. 그런데 뇌는 욕심이 많아 우리 몸 전체 산소의 20%를 혼자 사용합니다. 즉, 뇌는 충분한 혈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피가 올라오는 유일한 통로인 목이 굳고 굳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정원 호스를 발로 밟아놓은 것처럼 뇌로 피가 졸졸 정도밖에 올라가지 못합니다.
혈액이 부족해지면 뇌세포는 영향을 받지 못해 서서히 손상되고 뇌 속 노폐물도 치워지지 못해 쌓여가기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치매로 이어지는 지름길입니다. 그러므로 치매가 걱정된다면 뇌만 챙기지 마시고 뇌로 가는 길목인 목을 펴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 제가 오늘 목 건강을 위한 실천법을 드리겠습니다. 비용 들지 않고 바로 할 수 있으니 꼭 따라 해보세요. 1. 구부정한 자세가 느껴지면 즉시 일어나 걷기. 앉아서 목을 돌리거나 어깨를 주물러도 잠깐뿐입니다. 아이고, 자세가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정수기에서 물 한 잔 드신 뒤 딱 12분 정도 걷기만 해도 굽었던 허리와 목이 자연스럽게 제자리를 찾습니다. 2. 의자에 앉을 때는 엉덩이를 깊숙이 밀어넣기. 허리를 억지로 세우려고 힘줄 필요 없습니다. 대신 엉덩이를 의자 등받이에 닿을 때까지 쭉 밀어넣고 편하게 기대어 앉아보세요. 이 동작만으로도 허리는 스스로 바른 자세를 잡습니다. 3. 누워서 스마트폰 보기 금지. 아마 가장 끊기 어려운 습관일 겁니다. 저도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것도 압니다. 그렇다면 왜 이 습관이 최악일까요? 첫째, 화면을 보기 위해 고개를 들거나 꺾는 자세가 목의 혈류 통로를 밤새도록 압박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휴대폰의 파란 빛이 문제입니다. 이 빛은 뇌에게 지금은 낮이다라고 착각하게 만들어 잠을 유도하는 호르몬의 분비를 완전히 멈추게 합니다. 그래서 누워서 폰을 보면 잠이 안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현실적인 해결책은 이것입니다. 정말 스마트폰을 사용해야 한다면 보는 것이 아니라 듣는 방식으로 바꾸세요. 다만 뇌를 자극하는 이야기나 재미있는 콘텐츠가 아니라 잔잔한 음악, 편안한 명상, 오디오, 일정한 톤의 수면, 오디오북 이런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나치게 재미있는 소설은 오히려 잠을 깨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화면은 닫아두고 멀리 두십시오. 어르신은 가장 편안한 자세로 누워 눈을 감고 소리만 듣는 방식이 좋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목에 부담을 주지 않고 뇌를 안정시키며 자연스럽게 잠도 들게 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이처럼 뇌로 가는 통로, 즉 목 건강을 먼저 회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그 수도관, 즉 목을 통해 올라가는 피 자체를 깨끗하게 만들어야겠죠. 결국 우리가 먹는 음식이 피가 되고 그 피가 뇌로 가는 것이니까요. 제가 의사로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어르신들, 밥상이 왜 무서운지 아십니까? 진료실에서 보면요. 유전자가 전혀 다른 부부가 평생 같은 밥을 먹다가 남편이 파킨슨병에 걸리고 몇 년 뒤 아내분도 똑같은 병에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전도 다른데 왜 그럴까요? 바로 수십 년 동안 같은 밥상, 같은 음식을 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뇌만 챙기시면 안 됩니다. 뇌에게는 특별한 단짝 친구가 있는데요. 바로 장입니다. 뇌와 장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장에 착한 균이 많아야 뇌도 건강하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알려드릴 뇌를 망가뜨리는 음식, 그리고 뇌를 살리는 음식 이야기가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자, 이제 김 박사의 밥상 처방전 들어갑니다. 까만색 체크표 뇌를 살리는 최고의 음식 1 달걀. 관전식품의 왕 콜레스테롤 걱정 많이 하셨죠? 의사로서 말씀드립니다. 하루 한두 개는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진료실에서 요즘 머리가 멍해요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가장 많이 권하는 음식이 바로 달걀입니다. 왜냐면 달걀에는 기억을 붙잡아주는 성분, 바로 콜린이 듬뿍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이 뇌세포를 튼튼하게 만들고 뇌 기능을 생생하게 유지시켜줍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하루 단백질 60g 정도는 꼭 드셔야 근육도 지키고 뇌도 지킬 수 있습니다. 피가 뇌로 졸졸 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뇌에 산소를 실어 나르려면 피를 만들 좋은 재료, 철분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름기 적은 소고기나 살코기를 일주일에 한두 번 챙겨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고기 소화가 안 돼요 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 달걀 하나에는 단백질 6g, 두부 반모에는 20g 정도 들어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 드시면 됩니다. 까만색 체크표 김 박사의 꿀팁 처방. 달걀을 드실 때는 토마토와 함께. 토마토 속 좋은 성분은 그냥 먹을 때보다 기름에 살짝 볶았을 때 흡수가 10배 이상 잘 됩니다. 오늘 저녁 메뉴 토마토 달걀 볶음. 의사가 추천하는 최고의 뇌보약입니다. 까만색 체크표 뇌를 살리는 최고의 음식 이 보라색 과일. 뇌의 먼지를 닦아내는 작은 손 블루베리 비싸서 망설여지셨죠? 걱정 마세요. 냉동 블루베리가 오히려 영양이 더 꽉 들어있을 때도 많습니다. 가격도 훨씬 싸고요. 냉동실에 한 봉지씩 꼭 넣어두세요. 그리고 어르신들 좋아하시는 복분자. 기운 없을 때 드시던 그 복분자도 알고 보면 뇌보약입니다. 나이가 들면 뇌가 서서히 녹슬기 시작하는데 그 녹을 닦아주는 것이 바로 보라색 과일 속 안토시아닌입니다. 뇌에 쌓인 먼지를 부드럽게 닦아내는 작은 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뇌세포가 녹슬지 않게 막아주니 당연히 뇌가 더 맑게 돌아가겠죠. 그렇다면 블루베리의 환상적인 짝꿍은 누구일까요?
바로 달달한 고구마입니다. 블루베리의 좋은 성분과 고구마의 비타민이 만나면 몸의 에너지가 불끈 올라오고 둘 다 섬유질이 많아서 장 청소까지 완벽하게 해줍니다. 아까 뇌와 장이 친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찐 고구마 1개 플러스 블루베리 한 줌, 이보다 좋은 보약 간식은 없습니다. 자, 목도 뚫었고 피도 깨끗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생활 습관 6가지입니다. 아주 쉽습니다. 잘 듣고 꼭 따라주세요. 까만색 체크표 첫째, 부지런히 걸으세요. 치매가 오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안 움직여서랍니다. 몸이 게을러지면 뇌도 같이 게을러지는 거죠. 힘들게 땀 흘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동네 한 바퀴만 걸으세요. 걷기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단순히 피가 잘 도는 것뿐 아니라 우리 허벅지 근육에서 뇌로 편지가 하나 날아갑니다. 지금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정신 차리세요. 그래서 걷기만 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겁니다. 어르신들, 근육이 곧 보약입니다. 꾸준히 걸으세요. 까만색 체크표 둘째, 소리 내서 책 읽기. 아주 훌륭한 뇌 운동입니다. 눈으로만 읽는 것보다 입으로 소리 내 읽으면 귀도 함께 듣게 되죠. 이 과정이 기억력을 담당하는 뇌 부위를 동시에 자극해 뇌 운동 효과가 2배로 올라갑니다. 설거지할 때나 가방 들 때 일부러 안 쓰던 손을 써보세요. 뇌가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깜짝 놀라며 잠에서 깨어납니다. 까만색 체크표 셋째, 아침에 물 한 잔. 저는 미지근한 물을 추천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컵에 뜨거운 물을 반쯤 붓고 그 위에 찬물을 섞으면 됩니다. 물이 컵 안에서 빙글빙글 돌면서 섞이는데 이게 몸에 들어가면 혈액순환을 더 힘차게 도와줍니다. 까만색 체크표 넷째, 잠을 푹 주무세요. 잠이 보약입니다. 특히 치매에는 100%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들었을 때만 뇌가 쓰레기 대청소를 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죠? 코 골고 숨 멈추면 뇌 청소가 꽝입니다. 그리고 하루 6시간 이하로 자면 치매 위험이 30% 증가한대요. 그러니 코 골지 않도록 편안한 환경을 만들고 최소 7시간 이상 푹 주무세요. 제가 깊은 잠을 자게 하는 비결도 알려드릴게요. 잠들기 1시간 전 TV, 스마트폰의 파란 불빛을 멀리하세요. 이 불빛이 뇌를 지금은 낮이다라고 착각하게 만들어 수면 호르몬을 못 나오게 합니다.
저녁 식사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 끝내세요. 뇌 청소 장치는 배가 비어있을 때 가장 잘 돌아갑니다. 그런데 박사님, 저는 밤에 배고파서 잠이 안 와요. 이런 분들 많으시죠? 굶어서 스트레스 받는 게 뇌에 더 나쁩니다. 그래서 잠 오는 착한 간식 두 가지 알려드립니다. 첫째, 견과류 한 줌, 호두나 아몬드 한 줌은 뇌를 편안하게 하는 천연신경 안정제입니다. 둘째, 따뜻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숙면을 돕는 성분이 많은데 이걸 전자레인지에 약 30초 정도 살짝 데워서 드시면 속도 편안해지고 잠도 더 잘 오실 겁니다. 그리고 어르신들, 아까 제가 된 쪽으로 자야 한다는 생각 자체가 오히려 뇌에 스트레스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바로 그 스트레스가 문제입니다. 의학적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은 뇌의 기억 저장고를 직접 공격해서 뇌를 점점 작아지게 만듭니다. 그러니 밤에 된 쪽으로 꼭 누워야 하는데 이렇게 억지로 애쓰지 마세요. 그보다 마음 편하게 푹 자는 것이 뇌 건강에 100배는 더 좋습니다. 까만색 체크표 다섯째, 밥 먹고 졸릴 때입니다. 어르신들, 점심 드신 뒤에 꾸벅꾸벅 졸음이 밀려올 때 있으시죠? 밥 먹고 누우면 식도염 온다, 소된다 이런 말 때문에 억지로 버티시거나 억지로라도 산책을 나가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의사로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밥을 먹고 졸리는 건 정상적인 신호입니다. 음식을 소화시키려고 피가 위장으로 몰리면 정작 뇌로 가야 할 피가 부족해지거든요. 즉, 뇌가 지금 너무 피곤하다 하고 경고를 보내는 겁니다. 이때 억지로 버티는 것은 뇌를 더 힘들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물론 매번 밥 먹고 눕는 건 좋지 않지만 정말 도저히 못 참겠다 싶을 만큼 피곤할 때는 잠깐 눕는 것이 뇌 건강에 훨씬 낫습니다. 그럼 역류성 식도염은요, 걱정되시죠? 그래서 팁을 드립니다. 속쓰림이 걱정되시면 바로 벌러덩 눕지 마시고 소파나 등받이 의자에 비스듬히 기대서 잠깐 눈을 감으세요. 이렇게만 해도 뇌로 가는 피가 조금 더 편하게 흘러가며 뇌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까만색 체크표 여섯째, 뇌를 심심하지 않게 하세요. 뇌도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녹슬기 때문에 계속 굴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끔은 내비게이션 끄고 옛날 기억을 더듬어 길을 찾아가 보시고 시장에서 물건값을 암산해 보시고 친한 친구 전화번호 한두 개 정도는 직접 외우는 연습도 해보세요. 밤에는 오늘 하루 무엇을 했는지 짧게 적어보는 그림일기나 메모 습관도 좋습니다. 자, 이제 목도 풀렸고 피도 깨끗해졌고 생활 습관도 잘 손봤습니다. 그럼 어르신들이 처음부터 가장 궁금해 하셨던 것, 제가 잠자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며 수수께끼처럼 남겨둔 그 부분을 이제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까만색 체크표 잘 자는 자세의 진짜 비법. 어르신들, 허리가 아플 땐 딱딱한 바닥에 누워야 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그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우리 척추는 일자가 아니라 목과 허리가 자연스럽게 들어간 S자 곡선입니다. 그런데 딱딱한 바닥이나 돌침대에 누우면 이 굴곡을 제대로 받쳐주지 못해 척추가 억지로 펴지게 됩니다. 밤새도록 척추가 고생하는 거죠. 오히려 척추의 곡선을 편하게 받쳐주는 침대가 더 낫습니다. 물론 너무 푹 꺼지는 침대는 안 됩니다. 그럼 침대에서는 어떻게 자야 할까요? 까만색 체크표 첫째, 최악의 자세부터 피하세요. 바로 엎드려 자는 자세입니다. 숨을 쉬기 위해 밤새 고개를 옆으로 꺾게 되는데 이건 뇌로 피가 가는 수도관, 즉 목 혈관을 꽉 누르는 행동입니다. 목뼈 건강에도 최악입니다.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까만색 체크표 둘째, 최고의 자세는 바로 누워 자는 자세. 척추가 가장 편안한 자세입니다. 하지만 그냥 누우면 안 되고 척추의 빈틈을 잘 받쳐줘야 합니다. 베개는 단순히 머리만 받치는 평평한 형태보다 목 시작 부분의 굴곡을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형태가 더 좋습니다. 가운데는 낮고 양옆이 조금 높은 형태라면 더욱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똑바로 누웠을 때 허리 아래가 뜬다면 수건을 말아 허리 아래 공간을 채워주세요. 무릎 아래에도 낮은 쿠션을 하나 두면 척추가 자연스러운 S자 형태로 유지되며 밤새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셋째, 별표 별표 허리가 아파서 똑바로 눕지 못한다 별표 별표는 분들도 계시죠? 괜찮습니다. 통증이 있는데 억지로 바로 누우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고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옆으로 주무시면 됩니다. 다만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베개의 높이입니다. 진료실 사례에서 50년 동안 옆으로만 자다가 어깨와 고관절이 손상된 분이 있었죠. 그 이유는 베개가 낮아 어깨가 계속 눌렸기 때문입니다. 옆으로 잘 때는 어깨 높이에 맞는 충분히 높은 베개를 사용해 목과 척추가 수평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무릎 쿠션입니다. 그냥 옆으로 자면 윗다리 무게 때문에 골반이 틀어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양 무릎 사이에 얇은 쿠션이나 접은 이불을 끼워 골반이 돌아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 두 가지만 지켜도 훨씬 안정적이고 편안한 수면이 됩니다. 이제 핵심이 정리되셨죠? 오늘 윤 박사와 함께한 내용 잘 들으셨나요? 생각보다 치매 예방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뇌로 가는 혈류 확보, 구부정한 목을 펴고 바른 자세 유지하기, 뇌에 좋은 식단, 달걀, 토마토, 소고기, 냉동 블루베리, 복분자 챙기기, 잠자리 점검, 딱딱한 바닥 대신 척추 굴곡을 받쳐주는 침대 사용, 올바른 수면 자세, 똑바로 누우면 허리 무릎 공간 채우기, 옆으로 잘 때는 높은 베개 플러스 무릎 쿠션 필수, 뇌가 좋아하는 생활 습관, 걷기, 소리 내어 읽기, 스마트폰은 듣기로 최소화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예방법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초기 발견입니다. 어르신들, 깜빡하는 것과 치매 초기 신호는 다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간단하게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 건망증은요, 어떤 일의 세부 내용을 잠시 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점심에 김치찌개를 먹었는데 반찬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 정도입니다. 누가 계란말이 드셨잖아요 하고 힌트를 주면 금방 떠올립니다. 본인도 내가 왜 이걸 잊었지 하고 스스로 답답해하죠. 이런 경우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치매 초기는 조금 다릅니다. 이는 세부 내용을 잊는 수준이 아니라 그 전체 상황을 통째로. 다음 파트에서 이어짐. 치매 초기에는 어떤 일을 세부적으로 잊는 수준이 아니라 그 일을 전체적으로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오늘 점심을 먹었는지 자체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힌트를 드려도 내가 언제 하고 전혀 떠올리지 못하거나 난 그런 적 없다 하고 화를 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스스로 기억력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잘 인지하지 못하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치매가 오기 훨씬 전부터 우리 몸은 조금 이상하다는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빨리 알아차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혹시 요즘 향기나 음식 냄새를 잘 못 느끼시나요? 예전과 비교해 음식 맛이 밍밍하게 느껴지거나 단맛 짠맛 구별이 어려워졌나요? 걷는 속도가 유난히 느려지거나 다른 사람 말이 잘 들리지 않는 느낌은 없으신가요? 밤에 잠을 자면서 큰 소리를 내거나 발길질을 하는 경우는 없으신지요? 또 우리 부모님이나 본인이 요즘 날짜나 요일을 자주 잊고 종종 엉뚱한 이야기를 하거나 내가 왜 이랬지 하고 스스로 놀랄 때가 많아지지는 않았나요? 예전에 잘하던 요리나 계산이 서툴러진 것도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제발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지 마세요. 이런 변화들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치매가 조용히 시작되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초기 발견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제가 의사로서 정말 희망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매라고 해서 모두 같은 치매가 아닙니다.
원인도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는 원인을 찾고 치료하면 치매 증상이 거의 사라져 완치에 가까운 회복이 가능한 경우도 10명 중 한두 명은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만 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의심되면 병원을 찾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빨리 발견할수록 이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치매는 3년 정도 아무 증상 없이 숨어 있다가 갑자기 악화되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신호를 빠르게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사 한번 받아볼까 하고 병원을 찾는 것, 그리고 초기부터 약을 챙겨 먹는 것이 지금까지 말씀드린 어떤 예방법보다 실제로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가수 태진아 씨 사례처럼 꾸준한 간병과 관리로 옥경이 여사님의 치매 진행이 멈췄다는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희망은 충분히 있습니다. 단, 그 희망은 무시가 아니라 관심과 빠른 대응에서 시작됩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느껴지면 망설이지 마시고 저 같은 의사에게 꼭 찾아오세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100세, 120세까지 맑고 건강한 정신으로 활기차게 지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오늘도 건강합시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우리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약속입니다. 지금까지 어르신들의 100세 건강 주치의 윤 박사였습니다. 더 유익한 건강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